아휴 싫어. 녹취에 특수교사 유죄. 주호민 아내는 흐느꼈다.
댓글 반응.
나 교실에서 바지 내리는 아들 둔 주호민 너가 너무 싫다.
교사는 뺨을 맞고 팔이 할퀴어 상처나도 무조건 참아야 하고 같은 반 아이들은 바지 내리고 성기 노출하는 성적 학대도 참아야 하고 지 자식은 자폐라는 이유로 어떤 불이익도 고소고발로 흐느끼다니 왜? 남의 자식 때리고 성폭행한 건 안 미안하고? 선생님, 빨리 멘탈 회복하시고 기운 차리세요.
저희 아이도 장애가 있고 학교 다니는데요. 주호민 씨, 당신 자식 밖에 내보내지 말고 당신이 집에서 돌보세요. 선생님이 당신 자식 왕자님 대접이라도 해줘야 하나요? 앞으로 학교 끝난.
주호민 씨. 당신 작업실 직원이 당신이 가볍게 야단친 거에 대해 몰래 녹음해서 정서적 학대로 고소해도 가만히 있을 거죠? 당신 덕에 녹음기 회사 대박 나겠습니다.
주씨 아들은 단순히 바지만 내린 게 아니라 여학생 앞에서 바지 내리고 팬티 벗고 성기 꺼내서 덜렁거렸다네요. 반복적으로 특정 여학생 머리 잡아당기고 뺨도 때리고 해서 여학생 부모.
주호민 주장이 100% 사실이라고 해도 저 정도 발언이 교사를 형사처벌의 전과자로 만들고 직장을 잃게 만들 정도의 범죄인가? 주호민은 그 금쪽 같은 자식한테 저 정도 말도.
저는 앞으로 어떤 말로 학생의 마음을 움직이고 성장시킬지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수업 외에 일절 감정적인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수업의 지식 전달만 하겠습니다. 저는 수도.